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작전 계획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작전 계획에 있어서 지금 한반도 주변에서 작전 계획이 논의가 많이 되고 있는데요. 흔히 우리가 이제 알고 있는 작전 계획은 5027입니다. 근데 이제 50이라는 것은 뭐냐면 미국 태평양 사령부의 그 작전 계획을 우리가 50으로 시작을 합니다. 5000번 되죠. 그래서 현재 한국과 관련된 주요 작전 계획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모든 작전 계획은 비밀입니다. 그렇지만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다음이라든가 아니면 뭐 위키리 그 백과사전 같은 데 정보에 찾아보시면은 그게 나오는 정도에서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크게 작전 계획에 5027, 5026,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리면, 죄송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작게 5026, 작게 5027, 작게 5028, 작게 5029, 작게 5030, 그리고 지금 작게 5015 이런 정도가 지금 떠 있습니다. 그럼 하나하나 말씀드리면은 일단 뭐 복잡한 것을 여러분들한테 설명해 드려봐야 그것은 큰 의미가 없기 때문에 그냥 간단하게 짧게만 개념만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작게 5027은 우리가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는 한국전쟁과 같은 형태의 그 한반도의 전면전을 상황을 고려해서 만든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미 본토로부터 증원 전력이 90일에 걸쳐서 그 한국으로 보내지고 또 작전을 치르는 것으로서 대규모의 작전이라 그러는데, 이거는 사실상 지금은 우리 한반도에 맞지 않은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요 정도 선에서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사실상 현재 한반도에서 어떤 전면전이 벌어지게 되면은 사실상 작게 5026이 적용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작게 5026은 Air Strikes라는 이제 부제목이 붙어 있는데, 이것은 뭐냐면 현재 한국에 존재하는 전력, 한국에 존재하는 전력이라는 것은 뭐냐면 미군이 현재 이제 한반도에 육군과 공군이 배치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럼 육군과 공군 그리고 한국군. 근데 한국군은 여기서 동원되는 전력까지가 이제 포함이 되겠죠. 그 전력과 그 태평양 사령부가 보유하고 있는 미군 전력 중에 공중 자산들이 이제 한국으로 들어와서 임무를 수행한다고 보시면 그것이 적합할 겁니다. 근데 이것은 글자 그대로 공중 전력이 포함된 전쟁이기 때문에 현실적으로는 이것이 가장 맞다고 이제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이 작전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이해를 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 많은 사람들이 그 소위 말해서 이제 surgical attack이라 그럽니다. 이제 외과 수술로 도려내듯이 적군을 공격한다. 이제 이런 개념이 여기서 이제 도입이 되는데, 사실상 한반도 지형에서는 이것이 굉장히 통하지가 않습니다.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왜냐하면 일반인들의 경우는 항공 전력에 의해 가지고 뭐 정밀 유도 폭탄과 정밀 미사일이 오면은 한국 전쟁에 있어서 굉장히 역할을 할 것으로들 얘기를 하지만, 여기서 중요하게 우리가 봐야 될 부분은 북한의 전력 구조입니다. 북한은 전국토를 요새화시켰고 6.25 당시에 워낙 그 많은 미군 폭격에서 당했기 때문에 많은 자산들을 지하와 요새화시켰습니다. 지하와 요새화시키는 바람에 사실상 공중공격에 의해서 폭격한다는 것이 사실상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이제 두 가지를 이해를 해야 되는데, 전쟁을 치름에 있어서 두 가지 개념이 있습니다. Counter city, counter force. Counter force라는 것이 이제 전통적인 개념입니다. 군 대 군끼리 싸운다. 근데 카운터 시티 개념이 어디서 나왔냐면, 사실상 뭐 그전에도 뭐 민간인들에 대한 어떤 공격 이런 게 있었지만은 2차 세계대전 당시에 독일 공군이 그 영국의 그 여러 가지 그 통신 교란 등에 의해 가지고 오폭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이 오폭이 공교롭게 런던을 공습하게 된 거죠. 그때 이후에 뭐냐면 그 독일군은 오판을 해가지고 독일 공군이나 군사시설을 공격하는 것이 아니라 민간인들을 공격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이러면서 사실은 이제 영국 군들이 기사회생하게 되는 이제 계기가 마련된 거죠. 그래서 이제 그런 개념들을 이해를 해야 되는데, 결국 제가 말씀드리는 건 뭐냐면 민간인 시설을 폭격한다는 전제가 아니라 군과 군끼리, 그러니까 북한의 군대를 폭격한다 그랬을 때 무슨 문제가 되냐면 북한의 지형, 우리나라는 산악이 굉장히 많고 악산들이 많습니다. 악산이라는 게 바위산인데, 그 바위산은 반대로 얘기하면 굴을 뚫고 지하 요새됐을 때 공중공격에서부터 굉장히 안전하다는 겁니다. 우리가 많은 사람들이 미사일이 오게 되면 그런 것이 굉장히 정밀 폭격이 가능하다고 생각하지만 그것은 착각입니다. 특히 원거리 미사일, 장거리 미사일의 경우는 어떤 문제가 있냐면은 맨 앞부분에 유도장치부가 있고요. 뒤에 부분에 이제 그 추진체로 날아가는 추진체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갖다가 이제 컨트롤하는 이제 컨트롤 부분이 있고 실제 warhead라 그래가지고 폭약이 장착되어 있는데 이 폭약의 크기가 미사일은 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파괴력이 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미군들이 소위 이제 그 파괴력을 높이기 위해서 벙커 버스터라는 거를 개발했는데, 벙커 버스터라는 것은 2000파운드 폭탄에다가 그 중고 쓰다 남은 그 포신, 그 텅스텐이 굉장히 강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텅스텐 이런 걸로 이루어진 포신들을 녹여서 2000파운드짜리 폭탄을 쉽게 말하면 코팅을 해가지고 그것을 그 콘크리트라든가 흙을 뚫고 들어가서 안에서 터지게 하는 것인데, 그것이 한국 지형에서는 굉장히 맞지 않다. 왜냐하면 그 우리가 폭탄을 뚫고 들어가고 관통 능력을 갖기 위해서는 이 면에 대해서 수직으로 임팩트를 해줘야 됩니다. 근데 한국과 같은 이 산악 지형에서는 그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공중 공격에 있어서 surgical attack이라는 것은 굉장히 한계가 있다. 이 부분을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미국이 2005년도에 그 어떤 그 4년마다 발행하는 보고서가 1년 정도 2004년도에 못 나오고 2005년도에 나왔는데, 그 계획에 보면 이렇게 짧게 한 줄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그 미국과 이제 러시아가 그 핵무기 감축 협정을 맺다 보니까 그 SLBM이나 ICBM을 핵무기를 핵탄두를 제거하고 재래식 폭탄을 이용해서 공중에서 운동 에너지를 그 위치 에너지를 이제 속도 운동 에너지로 바꿔서 관통을 해서 폭격을 한다는 이제 개념까지 도입을 했지만, 사실상 그것이 한반도 지형에서 통할 것인가 안 통할 것인가는 그건 우리가 역으로 생각해 보면 됩니다. 우리가 주요 시설들은 다 우리도 지하와 요새화 돼 있기 때문에 그것을 폭격한다는 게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작계 5026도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그만큼 효력적이라고 볼 수는 없으나 현재 상태에서 미군의 개념은 그것이 한국에서의 전쟁 상태에서 적용되는 걸로 판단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5028인데 5028의 경우는 그 일종의 게릴라전이라든가 이런 테러에 대한 대비한 계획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뭐냐면 우리가 이제 limited warfare라 그래가지고 제한전쟁, 국지전, 또 low intensity warfare, 저강도 분쟁에 의해서 굉장히 그 소규모 이런 그 활동에 대한 대응이기 때문에 이것도 사실상 한반도 여건에서 그런 것이 과연 가능할 것이냐.
과거같이 뭐 121 사태를 우리가 경험했고 뭐 간첩작전 이런 것들이 있었지만 거기에는 또 상당히 논란거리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도 같이 봐야 된다. 그리고 작계 5029는 노무현 정부 때 논란이 됐던 것처럼 북한이 급변 사태가 왔을 때 그것을 어떻게 처리할 거냐. 여기서는 굉장히 중요한 그 당시에 차이가 있었던 게 뭐냐면, 미국이 생각하는 것은 북한 지역에 북한의 급변 사태가 발생했을 때 남북 통일의 기회를 준다는 것이 아닙니다. 북한의 정권만 현재 한반도의 분단 상태를 유지하면서 북한의 정권이 미국의 우호적인 정권으로 바뀌게 한다는 이런 개념을 가지고 있고, 또 반대로 중국은 똑같은 입장입니다. 그래서 중국이 추구하는 것도 마찬가지. 북한에서 급변 사태가 왔을 때는 중국에게 유리한 정권을 만들어준다. 그래서 이제 그 김정일이 과거에 얘기하는 것이 가장 두려운 것이 뭐냐면 북한 내의 쿠데타. 근데 쿠데타의 중심이 뭐냐면 중국과 연계된 쿠데타를 굉장히 두려워했죠. 그래서 그 김정은이 장성민을 처형한 것도 중국에 굉장히 영향력을 많이 받고 있었던 장성민을 처형한 것이 아니냐, 이런 분석이 가능한 거죠. 그래서 그 급변 사태. 근데 이 작계 5029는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면 북한의 핵무기가 다른 세력에 넘어가지 않는다는 것이 굉장히 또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이해하셔야 되고, 작계 5030, 작계 5030은 어떤 거냐면 북한이 물자가 부족하고 경제 제조기 받기 때문에 석유가 부족하고 또 비상식량이나 이런 것들이 부족하다. 그래서 뭐냐면 북한이 미국이 RC-135나 여러 가지 이제 전략 폭격기 등을 북한 지역에다가 계속 비행을 시키면서 북한이 전시 상태에 들어가게, 준전시 상태 내지는 전시 상태에 들어가게 해서 전쟁 물자들을 갖다 소비시켜 가지고 붕괴시키겠다는 또 이런 계획입니다. 그래서 그건 중요한데, 이런 것들이 하나의 개념 계획에서 다 출발하는데, 과거에 노무현 정부 때 이제 노무현 정부와 그 미국이 작계 501을 29를 가지고 논쟁이 붙었을 때 미국이 개념 계획이라 그래가지고 이것은 작전 계획이 아니다. 단지 우리가 지금 만들고 있는 개념 계획이라고 그러고 빠져나갔는데, 결국 모든 작전 계획은 개념 계획이 중요하다. 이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작계 5015에 대해서는 인터넷을 찾아보시면은 알지만 두 가지 지금 상반된 의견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작계 5015가 어떤 자료에서는 그 작계 5027을 보완하기 위한 계획이라고 나와 있기도 하고, 어떤 계획은 소위 우리에게 알려진 참수작전이 작계 5015라고 나와 있는 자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영문 자료를 참조를 했을 때는 좀 더 그 두 개가 혼재되어 있는 개념이 아닌가 이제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 일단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나중에 따로, 이것이 왜냐하면 참수작전일 경우에는 이제 그 이제 타이틀이 그 리더에 대한 이제 뭐 어떤 제거 이런 쪽이기 때문에 굉장히 민감한 부분이다. 그래서 그것은 현재 떠 있는 것이 그래서 애매하게 지금 두 개가 그 상반된 의견이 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원본을 정확하게 뭐 비밀에 접근할 수 있는 위치가 아니기 때문에 못 보지만 간접적으로 이것을 살펴봤을 때 두 개가 혼재되어 있지 않나. 그래서 이것은 제가 여기서 결정적으로 어떻다 하고 말씀을 드리지 않겠습니다. 그러나 그동안에 제가 볼 때는 작계 5015가 작계 5027을 보완하는 새로운 형태의 작전계획이라는 내용도 있었으나 또 어떤 자료에서는 참수작전으로 나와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면서 한반도를 둘러싼 작전계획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작전계획에 있어서는 반드시 우리에게 중요한 것이 개념 계획을 가져가야 되는데, 우리가 전시작전권을 가져와야 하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는 겁니다. 개념 계획을 우리가 짜보느냐. 그래서 작전 계획은 제가 말씀드리지만 이런 겁니다. 북한이 남침을 했을 때 어떻게 한다. 이것은 하나의 작전이 되는 거죠. 북한에 대한 작전. 근데 북한의 도발도 아까 설명드렸던 것처럼 여러 가지 형태가 있을 수 있거든요. 그 형태에 따라서 개념 계획이 다 달라집니다. 그래서 그것을 짜보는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리고 또 다른 형태, 예를 들어 일본이 독도에 대해서 우리가 어떤 도발을 해온다. 그럼 그것은 또 우리가 다른 형태의 작전 계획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어도에서 예를 들어 뭐 중국이 어떤 우리에게 도발을 해온다. 이제 최근에는 카디즈를 뭐 러시아가 침공을 한다. 이런 걸 가지고 이제 여러 가지 형태가 될 수 있는데, 그것 하나하나가 다 작전 계획이 될 수가 있고, 그것은 하나의 그 개념 계획이 각각 다르게 우리가 만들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생각해야 되고, 이 부분, 특히 개념 계획을 어떻게 수립하느냐에 따라서 전쟁의 형태가 달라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이제 전쟁을 계획할 때 있어서는 전역 구상이라는 걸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한반도 경우는 이제 우리가 미군 같은 경우에는 아마 시어터라, 전구라는 표현을 씁니다. 뭐 극장과 같은 그 영어상으로 표현한 시어터, 전구에서의 전역 구상이라는 게 나옵니다. 그래서 그것이 뭐냐면 우리 한반도에 적용되는 건데, 아까 앞에 5026부터 5030, 그다음에 5015를 설명드리면서 다양한 작전이 가능하다. 그래서 우리도 이러한 다양한 작전을 군 수뇌부가 계속 짜보고 또 그것을 만들어보고 또 거기에 따른 그 세 가지 전략, 그러니까 뭐냐면 작전 전략, 그 다음에 그 부대를 어떻게 배치할 거냐 하는 배비 전략, 그리고 이 전력들을 어떻게 발전시킬 거냐 하는 발전 전략, 그리고 이제 사실은 이제 그 전략에서 중요한데 요 세 가지에서 하나 빠진 게 뭐냐면 이 전체를 통합하는 오케스트라의 지휘자처럼 하나의 통합해서 조화를 만드는 전략으로 이제 사실 크게 네 개로 나누는데, 우리가 보통 앞에 세 가지 부분을 군사 전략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위해서는 우리가 모든 다양한 작전의 형태에서의 개념 계획을 수립을 해보고 또 작전 계획을 만들어 봐야 우리가 이러한 그 순간순간에 우리에게 필요한 전력들이 나오는 겁니다. 자, 이상으로 오늘 그 작전 계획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